안녕하세요. 첫 영상으로 이렇게 여러분께 인사드리게 된 양가이입니다. 오늘 소개해드릴 영상은 아무것도 모르는 초보 대리운전 기사 대린이가 카카오티 어플을 이용해서 첫날 얼마의 수익을 올렸을까에 대해서 영상을 찍어볼까 합니다. 제가 카카오 대리 기사용 어플을 깔고 보험심사 접수 신청을 해서 통과가 되기까지 한 삼 일 정도가 걸린 것 같고요. 심사 통과가 됐다는 메시지가 오고 나서 제가 일을 시작을 했는데, 첫날에 네 콜의 대리 업무를 수행을 해서 발생된 매출이 육만 팔천 원입니다. 대리운전 네 번을 하고 발생한 총 매출이 육만 팔천 원이고요. 육만 팔천 원 중에서 만 오천 원 정도가 빠져나갔어요. 플랫폼 수수료하고 제휴콜 보험료 해서 한 만 오천 원 정도가 빠져나간 것 같고, 제 포인트로 쌓여 있는 게 오만 삼천 원 정도가 들어와 있더라고요. 근데 제가 지금 실업급여 수급 중이거든요. 다음 달까지 실업급여 기간이에요. 제가 하루에 받고 있는 실업급여 금액이 육만 육천 원이거든요. 그런데 나가서 밤에 열심히 일을 했는데 순수입이 오만 삼천 원. 상당히 당황스러운 결과가 발생을 한 거죠. 사실은 그게 아니라 일부러, 일부러 어, 실업급여 수급 기간 중에 일부러 움직였던 겁니다, 제가. 왜냐하면 당장 다음 달이면 실업급여가 끝이 나고 취업은 지금 안 되고 있는 상태에서 무턱대고 실업급여가 끝날 때까지 기다릴 수가 없잖아요. 처자식이 있는데. 그리고 제가 나중에 또 다 썰을 풀어드리겠지만 그냥 빚쟁입니다. 제가 그냥 빚쟁이에요. 네. 막 움직여야 돼요. 몇 년 동안 제 몸을 어디든 갈아 넣어서 돈을 벌어야 되는 그런 상황이어서 지금 대리일도 하고 이렇게 유튜브도 예전에 유튜브를 한번 한 적이 있었는데 폭망했거든요. 그런데 다시 이렇게 또 유튜브를 하게 된 이유는 할 수 있는 모든 걸 다 해야 되니까. 그래야지 어, 우리 아기와 와이프와 저와 가족들, 예, 생계를 유지를 할 수 있고, 또 지인들 가족들한테 빌린 빚들도 다 갚을 수 있고, 그러려면 이것저것 가릴 상황이 아니죠. 할 수 있는 모든 것들은 다 할 생각입니다. 첫날 대리에 대해서 잠시 더 말씀을 드리자면 모르겠어요. 저는 첫날에 그렇게 어려운 걸 경험하지 못했어요. 물론 제가 살고 있는 곳이 동탄 이 신도시거든요. 그래서 동탄 일 신도시와 동탄 이 신도시만 왔다 갔다 하는 그런 동네 콜만 수행을 했는데, 그렇게 크게 어려운 걸 저는 어, 경험하지 못했습니다. 고객분들도 특별히 문제 있는 고객분들이나 그런 분들 만나지를 못했고, 운행하는 중에도 어려움이나 이런 게 크지 뭐 없었어요. 뭐 없었어요. 그냥 만 오천 원짜리, 만 팔천 원짜리, 이만 원짜리 동네에서 동네 가는 거 운행해드리고 주차하고 이동하고. 그런데 제가 이 대리를 앞으로 좀 해봐야 되겠다라는 생각으로 없는 돈에 우리 와이프 비상금을 털어가지고 킥보드를 샀어요. 이 킥보드와 관련해서는 나중에 다시 리뷰를 한번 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킥보드를 타고 이동을 하니까 걷는 거에 대한 그런 부담감이 없죠. 그리고 어플에 지금 나와 있는 어떤 그런 수행 방식이 되게 쉬워요. 리스트가 쫙 뜨고 거기서 내 근처에 있는 거 그냥 잡아서 고객이랑 통화하고 모시러 가겠다라고 말씀드리고 다시 고객님 집이나 이동하는 곳으로 이동해 드리고, 그리고 카드면 그냥 완료하면 포인트가 그냥 들어오고, 현금이면 제가 현금을 받아서 챙기면 되는 거고, 예, 그렇게 어려움이 없었습니다. 저는 어, 한 일곱 시부터 열 시 반까지 정도, 한 세 시간 반 정도 운행을 했던 것 같은데 너무 일찍 들어갔어요. 지금 생각해 보니까 너무 일찍 들어갔어요. 왜냐하면 그 시간대에 콜 리스트에 콜이 엄청 많이 있더라고요. 그런데 열 시 반이 딱 지나니까 콜 리스트에 콜이 없어요. 그래서 아, 지금 영업 제한 시간 때문에 열 시, 열 시 반 이렇게 되면 이제 완전히 콜이 끝나는구나, 대리가 없구나, 그러고 일찍 집에 들어갔는데 그게 아니더라고요. 그 이후에도 뭐 집으로 이동을 하거나 아니면 다른 곳에서 뭐 그런 영업점이 아닌 다른 곳에서 이 차나 이 차를 하시고 대리 호출을 부르시는 고객분들이 상당히 많더라고요. 그건 제가 그 이후에 대리를 수행한 결과를 가지고 다시 영상으로 찾아뵙도록 하겠습니다. 제가 앞으로 뭐 대리 일만을 가진 어떤 그런 대리 운전만을 전문으로 하는 그런 영상을 찍지는 않을 거고요. 제가 지금까지 파란만장하게, 정말 많은 분들께서 파란만장한 인생을 살고 계시겠지만 저 역시 파란만장한 인생을 살고 있거든요. 지나온 저의 어떤 그런 살아온 얘기들부터 시작해서 앞으로 살아가면서 발생하는 여러 가지 이야기들을 여러분과 함께 공유를 할 생각이고요. 그래서 앞으로 어 혹시라도 제 영상을 보시면서 오, 조금 재밌다, 어, 얘 영상이 조금 매력있네? 예, 그런 생각이 드시다면 좋아요, 구독, 네, 부탁드리겠습니다. 네, 감사합니다. 다음 영상으로 다시 찾아뵙도록 하겠습니다. 즐거운 하루 되시기 바랍니다. 감사합니다.